좋아, 좋아. 아, 여기서 시작하는 거구나. 혹시 여기서 뭘 더 가져갈 때 있나? 대하느라 목 너무 많이 썼대, 뭐야. 진짜 봐. 이거 봐요. 이게 쉽지 않다니까요? 그 대화 저도 같이 했는데. <laughs> 이런. 자, 일단 여기를 좀 깨봅시다. 1번. 알았어. 모모, 주황색 큰 사인 간판. 오, 뭐야? 경비 아저씨. 아저씨, 아저씨. 어? 아까 여기 됐나? 뭐야? <gasps> 뭐야? 그냥 오면 되는 거였어. 모모! 얘 왜 이렇게 우울하지? 안녕? 너 원하는 게 뭐지? 이거! 왜? 너 혼자야. 난 아웃사이드인데 신경 안 써. 행운을 빈다. 오케이. 다른 노트를 더 찾아야겠어. 오, 노트를 찾았다. 우리 집은 숨어서 자기만 하는데 연기하느냐. <laughs> 여기 아웃사이드 로고가 있었다니까? 내 말 안 믿니? 진짜야. 여기다! 오! 됐다! 끝! 오케이. 다른 노트를 찾아보자. 오! 오! 여기다! 여기다!
오, 대박. 드디어 마지막 노트를 얻었다. 모모에게 보여주자. 그래도 저걸 보면 뭐가 뭔지 딱 알 수 있게 돼요. 오, 트랜시버를 할 수 있어. 좋아, 고물 트랜시버를 고쳐보자.
2,000 years later.
여기? 트랜시버. 됐다. <laughs> 힐링게임입니다. <laughs> 일단 고양이 나오면 힐링게임이지. <laughs> 그니까 <laughs> 스토리가 없다가 갑자기 생겼어요. 꼬질꼬질해졌어. 고양이 꼬질꼬질한 거 완전 싫어하는데 씻어야 되는데. 슬럼 파트 2로 넘어왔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초스피드인데? 뭐 글을 남겼다. 메모다. 작은 아웃사이더, 네가 이것을 읽고 있다면 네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겠지. 잘했어. 안테나를 하향하기 위해 내가 몇 가지 장비를 바로 가져왔어. 바로 가져왔어. 바에서 만나. 창을 잠갔지만 여는 코드는 매우 간단해. 코드. 어? 어? 에? 에? 입구 근처에 창문이요? 오케이, 열라는 거지? 코드는 H였던 것 같아. <laughs> 어? 아, 뭐야? 바로 열어버리기? 다시 위로 위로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갈 수 있지? 바다! 오! 이걸 길 헤매다가 와, 이런 운이. 오케이. 들어왔습니다. 아이, 귀엽지? 야, 나 함부로 만지지 마. 나 그런 쉬운 고양이 아니야. 와, 컴퓨터 킹만한 거 봐요. 어, 표정? 잔다. 눈 뜬다. 뭐뭐? 우리는 안전해. 위로 가는 방법을 찾았어, 지직. 우리한테 오려면 하수도를 통과해야 돼. 지직. 매우 위험, 지직. jerk가 사방에.
한평생이 지난 후.
라망이 방에서 노래 부른 죄인가? <laughs> 아니지, 아니지. 내 방에서 안 부른 죄지. <laughs>